내쉬면서 익스텐션,
좋아요.
마시면서 다시 다크 포지션,
그렇죠? 무릎을 계속 접고 있는 게 포인트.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좋아요. 자, 두 번째 또 prep 기본 동작은 방금은 그래서 무릎을 계속 접고 하니까 훨씬 더 쉽죠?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뒤로 익스텐션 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손을 축 떨어뜨려서 아까 준비 자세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요?
네. 자, 다크 포지션이라는 건 무릎과 팔을 다 피는 거여서 마시면서 다크 포지션 해주고 짜라란. 지금 익스텐션까지 갔어요. 짜라란 갈비 닫고 네, 바로 내쉬면서 무릎 접고 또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익스텐션이 없어요. 네, 바로 가르칠게요.
아,
시작.
마시면서 준비. 아, 마시고, 마시면서 다크 포지션.
네.
내쉬면서 무릎 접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네, 다시 준비 동작부터 얘기해 볼까요?
준비 동작은 발 끝, 발 뒤꿈치끼리 붙이고, 그리고 무릎을 접은 상태.